이거 뭐 내기 할래?
뭐 할까?
여기에서 진 사람 나중에 롤토체스 같이 할 때 8등 깔아주기.
오케이.
오케이, 점수 잘 먹을게.
연준인데요? 안녕하세요. Hi hi. 아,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Happy birthday. Thank you. おめでとう. おめでとう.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미역국, 아, 못 먹었어요. 미역국 먹었어야 되는데. VR 보러 왔다고요? 재밌게 보세요. 진짜 재밌습니다. My penguin is a rockstar. 너무 귀엽죠? 깜찍하지 않아요? 내가 쓸래. 고맙다. 다섯 번째 생일이죠? 멤버들이 생일 축하해줬어. 아, 그럼요. 멤버들은 이미 한 2, 3일 전부터 <laughs> 생일 축하해줬기 때문에 어제 얘기 안 할 수 없죠. 태현이가 또 사진을 올려줬는데 정말로 깜짝 생일 파티였어요. 저 진짜 몰랐어요. 준비해줘서 고마워요. <laughs> 그때 제가 좀 비몽사몽한 상태였거든요. 태현이가 딱 저를 불러가지고 벌레 좀 잡아달라고 <laughs> 부르는 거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하면서 이렇게 달려갔는데 생일 축하합니다. 이게 예상을 못했던 게 12시에 딱 생일을 축하해준 게 아니라 11시 반에 축하해줘가지고 예상을 할 수가 없었어요. 벌레 잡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아무튼 그렇게 해서 꼬깔콘 쓰고 케이크 들고 있는 사진을 찍었는데 사진을 보니까 정말로 비몽사몽한 상태더라고요. 누나랑 동생이 축하해줬어? 동생이 신발 사줬어요. <laughs> 아, 또 디올티도 선물해주셔가지고 또 받았고, 또 여기 자세히 보시면 갤럭시랑 내일도 함께하자! 라고 또 이렇게 케이크도 선물해주셨어요. 이제 케이크 한번 불 붙여볼까요? 머리 위에 별을 받겠습니다. 좀 잔인한데. <laughs> 아무튼 바로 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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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죄송해요. 불이 하나가 꺼졌어. 와, 나 레전드네. 아, 그래. 어차피 꺼졌으니까. 자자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휴닝카이의 생일 축하합니다. 오케이. 그리고 이거 한 번에 불어야 되는데.
My penguin is a rock star. 우! 한번 먹어봐야겠네요. 이거 한번 먼저 먹어보자. 궁금하네요. 뭔가 맛있어 보여가지고. 기본 맛이군요. <laughs> 근데 전 기본 케이크 제일 좋아하긴 해. 초코 케이크보다 오히려 기본 케이크 좋아해서. 맛있네요. 뭔가 안에 뭔가 있을 것 같은데. 뭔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맛있네요. 모형이 아니었구나. 네, 진짜 케이크예요. 아, 근데 펭귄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 가져가고 싶은데? 좀 귀여운데? 아유, 이러니까 인형 버려도 의미가 없지. 지금도 인형 쌓여 있어요. 다고냥 있고 흠야링 있고 최홍몽 있고 막 그래요. 아니, 더 크게, 더 크게. 아니, 안 들려, 안 들려. 더 크게. 이런 식으로 크게 하는 걸 원하진 않았는데. 더 크게, 더 크게.
안녕하세요.
아, hi.
생일 축하해.
와!
뭐야, 오늘 케이크 뭔가 다르네? 약간 특이하네. 했어 이미?
끝났는데. 네?
촌놈 다 녹았는데?
아, 그래서 이거 먼저 먹었어.
두 개야?
<laughs> 샘성에서 보내줬어.
아, 대박.
아, 딱 방금 끝났는데.
축하해.
네, 형이.
나 오늘 괜찮은데?
형 오히려 안경 쓸 때마다 괜찮은 것 같다.
맞아, 맞아.
그치?
약간 다크서클 가리고.
<laughs> 그러니까 이상하게 안경 쓰면 좀 잘생겨지는 것 같다.
네, 지금 여기 턱 쪽에 트러블이 하나 나왔고, 작전 명신 절대 절대 고개를 돌리지 마라.
그럼 형 이렇게 고개를 돌리지 마라.
절대 왼쪽을 사수해라.
절대.
정면을 절대로 보겠다.
중요하지. 나 머리 내린 이유도 나도 <laughs> 눈썹 옆에 하나 나서.
아, 오늘?
머리 내렸어.
아, 근데 너 머릿결 뭔가 지비지비 때 같아.
그치.
빛나 휴닝이 볼 이렇게 꼬집어줘.
<laughs>
수빈이 뭐하고 왔어? 롤토체스 한 판 하고 왔어요.
중요하지.
<laughs> 8등 했어.
그치. 나랑 점수 똑같겠네.
나 0포인트 됐어.
<laughs>
아, 하지 말걸.
안녕, 나는 팽팽이야. 오늘 생일이니까 오늘만 받아주는 거야. 받아주는 거 수빈 형밖에 없다.
그럼요, 그럼요. 이런 걸 뭐 누가 범규는 받아줄 듯?
너무 잘 받아줄 것 같아.
범규 신나도 잘 받아줄 듯?
Try try.
무슨 맛이지 이게?
빵에 크림.
그러니까 근데 생크림 같은 거 없이 딱 빵만. 아, 내가 너무 위쪽을 먹었나?
그런 것 같아.
아래에 생크림도 있나? 카스테라에 크림 바른 것 같은 느낌. 맛있네. 갤럭시랑 내일도 함께 하자. 오, 감동인데?
색깔 똑같아요.
아, 그런 디테일이 감동인데?
감사합니다.
이것도 먹는 거야?
먹어볼까?
먹어봐.
설탕 같은데?
뭐야, 구슬이야?
무슨 소리야?
배경에 있는 사진들?
얼마 전에 찍은 민영이랑 셀카. 너무 잘 찍었네.
훈야링이랑 저거 진짜 신기해.
이거 근데 머리가 길어가지고 된 것 같아.
그니까 기장도 딱 잘 나온 듯.
근데 다시는 안 하려고.
<laughs> 이벤트성으로 좋았지 뭐.
딱 한 번만 하고 이제 이벤트 콘서트.
이거 왜 접어? 빨리 펴서 다시 붙여놔.
아, 민망하단 말이야.
이거 잘라. <coughs> 이거 딱 던지고 싶대. <coughs>
던지고 있어. 저거는 고추냉이구나.
고추냉이 생일이네.
아, 이런 디테일까지.
오. 오늘 제가 카이 이제 트위터 뭐 올릴까 사진 진짜 고민 많이 했는데 진짜 올리고 싶은 거 진짜 너무 많았거든?
솔직히 난 다 올려도 돼. 근데 태현이 그 사진만 봐도 나 그냥 올리라고 했지 않았는데.
올리면은 약간 나 너 팬들한테 욕먹을까봐.
<laughs>
아, 이런 것도 있더라. 너무 귀엽다.
귀여운데 그거는?
우와!
오!
이것도 이제 올리면은 악플 세례를 받을까봐.
야, 이건 너무 재밌는데?
이거 뭐야? 이거 무슨 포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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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쾌한.
<laughs> 잠깐만, 제일 약한 거 하나만 보여줘. 아, 와, 이것도 있네. 이거 하나 보여줄까?
괜찮은데?
오케이, 오케이.
이때가 Sugar Rush Ride거든요.
아, 맞아, 맞아. 이 춤할 때 섹시한 느낌이 나야 된다. 그래서 한번 해봐라 이랬는데 카이가 옆에서 <laughs>
안무쌤도 기겁했어요.
예, 약간 이런.
알지. 예, 예, 예. <laughs> 이렇게 나오네.
나온다.
<laughs> 그랬습니다.
부담스러워. 네, 이런 사진들이 잔뜩 있답니다.
잔뜩 있어요. 이게 진짜 1%밖에 안 돼요.
예, 제일 제일 약한 거고요.
진짜 제일 제일 약한 거예요.
이쁜 거 다 긁어 모았고 이제 남은 건 진짜 이제 흉한 거밖에 없기 때문에 다음 생일부터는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다시 정립해야죠. 1년 동안. 아, 우리 딱 그 위버스콘에서 찍은 그 이미지 사진 그게 진짜 근데 아, 그거 진짜 올리고 싶었는데.
그게 진짜 레전드였는데. 아, 그거 찍어둘걸.
아, 나 있어. 있는데 그건 찍어도 못 올릴 것 같아.
아, 그래?
너무 너무 흉측해요.
블루베리.
오, 너 그거 기억나냐? 블루베리 생크림 식빵?
기억나. 그거 진짜 맛있었는데.
그거.
연습생 때 항상 먹었잖아.
오, 맞아. 진짜 자주 먹었는데 그거.
그거랑 뭐 연유 브레드 이렇게 두 개 먹고 했는데.
요즘도 있을란가?
휴닝아, 손키스 날려줘.
<laughs> 부담스러워. 여러분 진짜 보여주고 싶은 게 너무너무 많은데 카이의 인권을 지키기 위해 참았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저 뒤에 기타 풍선이냐고요?
멤버들이 다들 사실 말년광이거든?
맞아요.
부담스러워.
휴닝이는 약간 미친 사람 같은 게 있는데 가끔. 뭔지 알지?
맞아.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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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이건 일렉 기타야 뭐야 이건?
일렉이네, 일렉이네. 여섯 줄인 거 보니까 붙일 수 있을 것 같은.
일렉이야? 오늘 디올 티 입고 왔네?
맞아. 이것도 선물해 주셨어.
너 신발 자랑했어? 아, 했어 이미?
자랑했어.
빠르네.
시작하자마자 자랑했어.
어땠어? 태현이 어제 이벤트는?
아, 예, 엄청나더라. 나 근데 진짜 몰랐어. 사실 재밌는 비하인드가 하나 더 있는데.
그러니까 웃기긴 하더라.
<laughs> 그래도 너무 열심히 챙겨줘서 고맙다.
그래. 마음이 참 고맙지 뭐.
아, 그때 그리고 제가 또 크루티 입고 있어가지고 빅히트 크루티인가?
아, 그거였어? 아니, 사진 봤는데 네 목이 어디까지 늘어나 있는 거야.
목 다 늘어나 있고 막.
사진 찍기 전에 옷을 좀 제대로 이렇게 하지.
아니, 나 몰랐다니까. 급하게 불러가지고 미리 얘기했으면 준비라도 하는데 이제 볼일 잡아달라고 해가지고 후드 걸치고 이제 크루티 입고 반바지도 심지어 하이브 반바지예요.
되게 아, 그래. 근데 패션 되게 괴상하더라고 뭔가.
그치, 괴상하지. 사진 이렇게 찍고 그래 올려라. <laughs> 그래도 예뻐해 주실 거죠? <laughs>
모아들은 다 예뻐 보일 거야. 모아들이 마지막으로 오는 멤버가 누구일 것 같니? 아, 근데 지금 애들이 하고 있는 게 있는 사람이 있어서 못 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지금 근데 그러니까 지금
나는 그러면은 모든 사람은 그냥 아예 그냥 제외하고 그냥 방문했는데 제일 그게 마지막일 것 같은 사람.
아, 빼는 걸로 그냥 마지막에 오던.
나는 태현이 예상. 아니, 나 범규 예상. 아, 잠깐만, 너 얼마나 할 거야? 기다려봐. 그러면은 그 정도 되면은 나는 그러면 나 태현이 예상.
나는 오히려 범규 형?
아, 범규 근데 나랑 같이 출발했거든? 나는 바로 여기로 온 거고 범규는 녹음하러 갔어. 그래서 아마 라이브 끝나면 녹음 끝날 것 같은데.
<laughs>
범규 아마 못 올 것 같던데. 예.
저도 녹음하다가
저도 녹음 끝나고 온 거예요. 너 오늘 녹음 잘 됐어?
어느 정도? 나 근데 나 감기 걸려가지고 잘 안 됐는데 감기 걸릴 때랑 목소리가 다르잖아.
그지?
문제가 이걸로 쭉 녹음 받아 놓으면 나중에 수정 녹음할 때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아, 맞아, 맞아.
톤이 다르니까. 그래서 야, 이걸로 그냥 쭉 가자. 아, 근데 톤이 나쁘지 않은 거야. 그래서 일단은 이대로 갔어.
저희가 지금 좀 감기가 지금 팀 내에서 막 돌고 있어갖고 좀 이번 감기가 좀 독한 것 같아요. 목소리가 진짜 너무 잠기고 말만 해도 막 허스키한 목소리가 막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제 피디님이 이거 불러보고 아, 수빈아 이거는 마지막에 하자. 다음 파트 넘어가고 딱 불러보고 아, 수빈아 이거는 다음 녹음 때 할까?
<laughs>
이것저것 막 해보다가 그래도 몇 개 건지긴 했어. 노래 부르려고 하면은 갑자기 막 그 기침이 계속 나올라 해서.
감기 걸리면 컨트롤이 안 돼, 목이.
맞아. 여러분, 우리 이번 앨범에서 이제 감기 걸린 멤버가 몇몇 있어갖고 아, 음원 듣는데 얘네 왜 이렇게 좀 코를 먹는 <laughs> 소리를 내지?
<laughs>
싶으면은 아, 얘네가 감기 걸린 시기에 녹음을 해서 그렇구나, 그냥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무슨 녹음했어? 모아분들 다 알면서.
부담스러워. 과해. 예, 알면서. <laughs> 이런 거 너무 재밌어.
뭐예요?
누가 만들었을까 이런 건 신기하다. 휴닝카이 친구들도 첨벙 첨벙.
<laughs> 휴닝카이 친구들 첨벙 첨벙. 수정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휴닝카이가 들려가지고 오오 하면서 내가 뒤돌아봤다니까.
<laughs> 대기실에 있을 때도 이제 우리도 그렇게 들어갔고 그게 또 이렇게 막 밈 아닌 밈이 됐더라고요.
귀여워.
그러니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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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더라.
<laughs> 행복했지.
행복했지가 너무 귀엽더라.
행복했지. <laughs> 행복했지. 고맙다, 친구 만들어줘서.
휴닝이 친구 없어요.
<laughs> 휴닝 친구 없어요.
Can't do this.
휴닝이도 친구 셀 수 없어.
같은 말 다른 의미.
Countless. 라이브 제목 무슨 의미? 해시태그 인용해서 했습니다.
아, 모아분들이 이벤트 해주셨으니까
네, 또 이벤트 해주셔서 이걸 제목으로 쓰고 싶었어요. 감사합니다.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아유
이랬는데 라이브 끝나고 형이 마지막이었어 <laughs> 라고 하면
그러면은 잠깐만, 너 마지막 예상자 누구야?
나 범경.
난 범규, 난 태현. 오케이. 이거 뭐 내기 할래?
뭐 할까?
뭐 할래? 이거 여기에서 진 사람 나중에 롤토체스 같이 할 때 8등 깔아주기.
디저트 내기? 오케이.
오케이. 점수 잘 먹을게. 가겠습니다, 여러분.
오케이, 오케이.
모아들 안녕.
예. 안녕.
와, 이따 봐.
이따 봐. 이거 안경 써달라고요? 좋아, 완벽해.
저 오빠들 이상해.
다음 투두 스포해줘. 아, 재밌을 겁니다. 다음 투두. 저 재밌게 찍었거든요. 여름 하면 또 무서운 거죠. 우리 모아분들은 겁이 많으니까 이렇게 멀리 이렇게 멀리 봐요, 멀리. 제가 그런 거 하는 거 근데 처음이긴 했어요. 해보고 싶었는데 재밌었어요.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겁이 하나도 없으신데? 잘생겼.
겁이 없으신데요?
그래, 내가 너무 갖고 놀았지. 미안하다. 또 기가 막히게 무서운 얘기하자마자 뒤에 있는 게 떨어지네요. 흠야링은 숙소에 있어요. 귀엽죠? 흠야링. 아, 미역국 너무 먹고 싶어요. 미역국 진짜 좋아하는데 소고기 미역국 대 물 미역국. 나 둘 다 좋은데 지금은 소고기 미역국이 조금 더 끌리네. 근데 둘 다 좋아해. 딱 그 무대 있는 거 같네요. Growing Pain 해야 될 것 같아. 이 펭귄 친구. <laughs> 귀여워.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귀여워. 이거 뭐야? 디테일 있네. 펭귄 아이스크림 있어요. 요즘 취미 뭐냐고요? 저 요즘 고양이 영상 많이 봐요. 귀엽더라고요. 그냥 그 고양이들의 멍청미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또 플레이 바이 투게더. 야, 이게 근데 진짜로 하게 되네요. 아, 너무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데뷔 때부터 계속 모아분들이랑 한번 운동회 하고 싶다 이런 얘기 했는데 좋네요. 한국은 더워? 네, <laughs> 더워요. 다음에도 할 거야? 아유, 다음에도 할 수 있으면 너무 좋죠. 모아분들이랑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손에 든 펭귄. 아, 너무 귀여운데? 뒤에 사진? 이때가 언제지? 이 사진이 언제였죠? <laughs> 언제였지? 기타요? 떨어졌어요. 제가 하도 갖고 놀아가지고 한 2분 뒤에 떨어질 예정입니다. <laughs> 저녁 아직 안 먹었습니다. 멤버들이랑 맛있는 거 먹어야죠 또. 아, 소원 빌었어? 네, 빌었어요. 저 불기 전에. 아쿠아 잘 지내냐고요? 잘 지내고 있어요. 와, 많이 컸더라고요. 근데 아쿠아가 살짝 크면서 조금 차가워졌어요, <laughs> 성격이. 되게 도도해졌다고 해야 되나? 어렸을 땐 되게 애교 많았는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역시 2분 뒤에 떨어졌네요. 꿈에서도 막 많이 보던 무대거든요. 일어나고 시간 보니 새벽 5시인데 이제 6시부터 스케줄 시작이라 나 슬펐어 그날 좀.
그냥 예지몽이었던 거지.
또 디테일한 게 저희가 무대 서는 거 보고 가족들이 이제 우시는 거예요. 생생하게 기억나요.
야, 닥터 스트레인지였네.
아직도 기억나. 5년 후의 미래를 봤어.
요아정 먹어봤니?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제가 볼 때 2호점은 휴닝카이가 만들어줬다니까요. 엄청 시켜 먹었어 옛날에. 그 뜨기 전에.
맨날 걔가 시켜 먹던 게 요아정이야? 야, 그럼 걔는 좀 유행을 일찍 탔네, 걔는?
휴닝이가 유행이 진짜 일찍 타.
그 요아정이라는 게 요번엔 이제 막 생긴 게 아니라 걔가 먹던 게 요아정이야. 우와, 신기해.
요아정 메뉴 추천해줘. 지금은 없어졌는데 데뷔 때부터 4년 전부터 전 항상 토핑에 가장 유명한 그 초콜릿 알갱이 M자 그려져 있는 거 <laughs> 다 설명됐겠죠? 있었거든요. 그때 토핑으로 그거 집어넣으면 진짜 맛있어요. 과일을 많이 좋아해서 과일을 많이 집어넣고 초반에는 시리얼 많이 넣다가 과일, 그 M자 적혀있는 초콜릿, 꿀 이렇게 3대장인 것 같아요. 다음 간식은 어떤 게 유행할까요? 모아분들 그 용수염 알아요? 저 어렸을 때 진짜 좋아했거든요. 실 설탕 그 솜사탕처럼 이렇게 돌돌돌돌 말아가지고 안에 진짜 맛있는 그 시럽 같은 거 집어넣고 꿀타래 꿀타래. 근데 어렸을 때 저 용수염이라고 불러가지고 제가 예상합니다. 다음 간식은 이게 유행할 것 같네요. 채소 뭐 좋아하냐고요? 저는 물 있는 채소 좋아해요. 파프리카 좋아하고 브로콜리 좋아하고 오이를 진짜 좋아해요. 오이를 제일 좋아해요. 오이 오이 잊고 있었다고. 마라탕에 꼭 넣는 재료가 뭔지. 원래는 제가 채소를 많이 안 집어넣는데 국물을 맛있게 먹으려면 채소를 많이 집어넣는 게 좋긴 해요. 그러면 국물이 좀 더 맛있거든요. 청경채였나? 그거를 집어넣기도 하고 유부는 무조건 집어넣어요. 유부는 이제 맛있기 때문에. 하고 생각보다 저는 그 피시 볼 이런 건 잘 안 집어넣고 검정버섯 있는데 되게 쫄깃쫄깃한 그 버섯은 항상 집어넣는 것 같아요. 사실 면 같은 경우는 그날 그날 다른 것 같아요. 딱히 편식을 하는 편은 아니어가지고 지금은 저는 뉴진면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저 단계는 그래서 중간 단계로 먹어요. 중간 단계가 한 2, 3단계 정도겠지? 그래도 그 마라 향이 나는 걸 좋아해가지고 두바이 초콜릿, 요즘 유행하는 음식 먹는 걸 좋아하기도 하고 궁금하잖아요. 이게 왜 이렇게 유행되고 많은 사람들이 먹는지 전 시켰어요. 그냥 이런 거 할 때마다 전 시켜요. 아, 2주 전에 출국하기 전에 차에서 먹었어요. 괜찮았어요. 제가 초콜릿을 막 좋아하는 편은 아니거든요. 피스타치오 느낌의 그게 있다 보니까 물리진 않았어요. 신기한 게. 시원해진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식감이 독특해요. 맞아요. 딱 그거 같아요. 식감 독특해요. 아우, 많이 비싸긴 하더라고요. 한 번쯤은 먹어보기 좋다 느낌인 것 같아요. 한번 포토타임을 가져볼까 합니다. 이 펭귄 친구랑 가져볼게요.
짜잔. 예, 감사합니다. 일단은 수빈이 형한테 게임 결과는 얘기해줘야 되고 <laughs> 게임 결과는 이제 수빈이 형이 마지막이었고요. 멤버들은 그 전에 이미 축하를 해줬기 때문에 다들 축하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또 밖에 보니까 많은 모아분들이 저를 위해서도 축하해주러 와가지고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앞으로도 열심히 활동하는 휴닝카이가 되겠습니다. <laughs> 너무 감사하고 오늘 하루 모아분들 덕분에 행복하게 보낼 것 같습니다. 사랑해요. 인사하면서 저는 다음 스케줄 하러 가볼게요. 안녕. 안녕. 고마워요. 안녕.